음, 노란색이 좋겠어요. 짜잔! 어때? 마음에 들어요? 장난해? 옛날 옛날에 소시지 사형제가 살고 있었어요. 근데 맛있게 생겼네. 어쩜 이렇게 짤뚱하고 귀엽고 맛있어 보일까? 소시지에 머스타드랑 케찹이지. 거울 봤어 또 봤어 내 얼굴이 잘생겼어.
못생겼어.
누구야? 너냐? 참, 내가 진짜 못생겼어?
맞아.
뭐? 아우! 어? 이리 와. 어딜 도망가 임마. 야야, 일어나봐. 음, 시끄러워. 뭐? 시끄러? 아니 이 자식이 케첩 좀 묻혀 정신 차리겠구만. 아, 뜨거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내 눈! 이러다. 어, 그래서 소세지 삼형제가 살았어요. 음, 사형제 아니냐고? 아니에요. 원래부터 세 명이었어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세 명 맞죠? 그러던 어느 날 이 친구가 말했어요. 요즘 살쪘다고 슬퍼해요. 이런 친구에게는 머스타드 옷을 입혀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마구마구 맛있게 잔뜩 묻혀줘요. 보세요. 더 맛있게 생... 더 예뻐졌죠? 노란 옷이 너무 잘 어울려요. 음, 딜리셔스. 한 친구가 사라졌네요. 아까 화장실 급하다고 저쪽 뒤로 간 것 같아요. 이 친구의 이름은 모발이에요. 왜 모발이냐고요? 여기 구멍을 보면은 탈모가 났거든요. 그래가지고 속까지 잘 익었겠죠? 탈모인 친구를 위해서 케첩으로 막아줄 거예요. 짜잔! 새 이불 앙! 아이고, 친구들이 다 집에 가고 혼자 남았네요. 제가 기운내라고 염색을 한번 해줄게요. 음, 노란색이 좋겠어요. 짜잔! 어때? 마음에 들어요? 장난해?
아, 음, 음, 이렇게 마지막 친구도 하늘에 있, 아니 집으로 갔답니다. 오늘의 이야기 끝. 아, 배고픈데. 근데 너 맛있게 생겼네. 아!